자, 그러면 보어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보자. 아까 우리가 I am 이라고 하는 문장, 선생님이 I자를 이렇게 많이 쓰는데 보통 어? 이게 필기체로 I자를 이렇게 쓰는 거야. 원래 필기체로는 이렇게 쓰는 거야, I자를. 근데 내가 이제 필기체로 쓸 때 이렇게 쓰기 귀찮아서 I라고 써놓고 있는데 어떤 애들 보니까 구로 써놓고 있더라고. 그래서 구를 갖고 와갖고 "선생님, 구가 무슨 뜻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는 애들이 있는데 한 번만 더 그런 애들 생기면 죽여본다 이제. 이게 뭐라고? I am, I am. 그래서 I am 했더니 이게 있다란 뜻일 땐 괜찮은데 이다란 뜻일 때 말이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뒤에다가 a doctor를 집어넣어봤더니 무슨 뜻이야? 나는 의사이다 라고 하는 완벽한 문장이 돼. 그럼 여기서 a doctor는 목적어가 아니라 불완전한 문장의 의미를 완전하게 고쳐준 뭐에 불과하다? 보충 설명해주는 말인 보어에 불과하다 이 말이야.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주어 동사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나오는 명사를 보어로 볼 것이냐 아니면 목적어로 볼 것이냐면 구별하면 돼. 가장 중요한 차이는 주어하고 동격의 관계를 성립시켰을 때 이랬을 때 말이 되면 그건 뭐가 되고 그건 보어가 되고 주어하고 동격 관계로 말이 안 되더라. 그러면 얘가 뭐가 돼? 얘가 목적어가 돼. 간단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동사 뒤에 명사가 나왔는데 이게 주어하고 equal 관계를 성립시켜 봤을 때 말이 되면 그게 보어. 말이 안 되면 뭐가 된다? 목적어가 된다. 간단한 과정이야. 그래서 얘는 지금 I am a doctor에서 나 equal 뭐가 돼? 의사가 돼. 말이 됐으니까 이건 뭐가 되는 거야? 보어가 되는 거야. 근데 I like a dog에서는 내가 나 equal 개 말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목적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석하면 돼? 을를이라 해석하면 돼. 그래서 나는 개를 좋아합니다 라고 해석이 되는 거야. 간단한 거 아니야, 지금 이게. 그래서 동사 뒤에 나오는 명사가 앞에 나온 말과 equal 관계가 성립하면 이건 뭘로 보겠다? 이건 보어로 보겠다라는 이야기야. 근데 이제 생각을 해봐. 지금 보어는 보충 설명해 주는 것이 보어인데 동사를 보충 설명해 주는 게 아니라 내가 누군지를 보충 설명해 주고 있어. 그래서 보어라고 하는 것은 누구를 보충 설명해 주는 것이냐면 앞에 나와 있는 주어를 보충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러면 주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누가 있고? 명사가 있고, 그럼 명사를 보충 설명하려면 똑같은 뭐이거나 명사이거나 아니면 명사의 상태를 설명해 주는 뭐이거나 형용사이거나 둘 중에 하나만 보어가 될 수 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야. 보어가 될 수 있는 건 뭐하고 뭐만 있다? 명사와 형용사만 있다. 그래서 여기다가 happy를 집어넣어 봤다.
그러면 나는 행복합니다 라고 하는 완벽한 문장 구성이네. 근데 여기서 happy는 행복한이라고 하는 무슨 보어야? 형용사 보어야. 그러면 형용사 보어도 equal 관계가 성립하느냐? 나 equal 국어로 행복한 말이 돼, 안 돼? 안 돼. 내가 행복하다라고 하는 무슨 관계? 서술 관계가 성립하면 형용사 보어가 들어갈 자리고 국어로 완벽한 동격 관계가 들어가면 무슨 보어가 들어간다? 명사 보어가 들어갈 자리다. 이게 차이점이야. 명사 보어는 국어로 완벽한 동격 관계. 형용사 보어는 무슨 관계? 서술 관계. 그럼 명사가 보어가 될 수 있다기 때문에 뭐가 보어가 될 수 있지? 첫 번째 명사, 두 번째 뭐 또 보어가 될 수 있어? 대명사가 보어도 될 수 있는 것이고 명사랑 같이 쓰인 것이니까. 세 번째 명사 구, 명사절. 명사 구의 대표적인 건 누가 있고? to부정사 구, 동명사 구가 대표적인 것이고 명사절 대표적인 건 뭐가 있고? that절, 내지는 무슨 절? 의문사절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보어가 될 수 있다 이 말이야. 또 명사하고 형용사만 보어가 될 수 있다라고 하니까 명사만 보어가 될 수 있다가 아니고 명사로 쓰이는 것들, 명사. 두 번째 뭐가 있어? to부정사, 동명사. 또 뭐가 있고? 대명사가 있고 또 뭐가 있고? 명사절이라 불려지는 that절이나 의문사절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뭐가 될 수 있다고? 보어가 될 수 있는 것이라고. 형용사가 보어가 될 수 있다기 때문에 형용사이거나 혹은 뭐가 있어 또? 형용사구, 형용사절 이런 것들도 있을 건데 일단 형용사. 두 번째 누가 있어? 형용사로 쓰이는 거 분사 내지는 뭐 to부정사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보어가 될 수 있는 것들이다라는 이야기야. 알겠지? 근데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요건 이제 넘어간다 치더라도 이런 것도 이해 안 되면 넘어간다 치더라도 일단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하고 뭐가 중요해? 명사 보어와 형용사 보어의 차이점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명사 보어는 국어로 완벽한 equal 관계, 형용사 보어는 무슨 관계? 서술 관계가 성립하더라 이 말이야. 그래서 2008년도 문제는 내가 자주 수업 시간에 설명했는데 2008년도 3월 달에 모의고사에 나왔던 문제가 뭐냐면 The report, 그 보고서가 is importance, 중요합니다 라고 했었을 때 이 문장이 맞냐 틀리냐가 시험에 나왔던 게 2008년도 3월 달의 문제라고. 자, 이게 importance를 써놓고 맞냐 틀리냐를 물어본 이 출제자의 의도는 be동사가 있다가 아니라 이다이기 때문에 보어를 써야 되는데 명사니까 보어가 가능하다. 그래? 안 돼. 명사 보어려면 뭐 해야 돼? 국어로 equal 관계가 성립해야 돼. 근데 보고서 equal 중요성 말이 돼, 안 돼? 안 된다니까. 그럼 이걸 뭘로 고쳐야 돼? 보고서가 중요하다라고 고쳐야 돼. 보고서가 중요하다라고 고쳐야 되니까 무슨 보어가 들어가야 돼? 형용사 보어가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importance가 아니라 뭘로 쓰면 돼?
important로 쓰거나 두 번째, 이게 중요해. 지금 선생님이 어제도 이야기하다가 뭔 이야기 했냐면 형용사를 만들어내는 전치사가 있다 했었어. 누가 있었어? 전치사 중에서 형용사를 만드는 전치사는 누가 있다? of가 있다. of 플러스 명사는 형용사가 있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써도 되고 the report is of importance 이렇게 써도 맞는 표현이 된다 이 말이야. of 플러스 추상명사가 합해져 가지고 뭐가 되기 때문에 형용사 덩어리인 형용사 구가 되기 때문에 of importance라고 써도 되고 뭐라고 써도 되고 그냥 important라고 써도 되고. 근데 이 문제의 출제 의도는 명사 보어가 맞습니까? 형용사 보어가 맞습니까?가 이 문제의 출제 의도이다라는 이야기야. 여기까지 했지요? 네, 오케이. 그러면 이 형식에서는 우리가 보어를 공부한다 했었는데 이 형식 공부 방법은 뭐냐면 우리가 주어 동사까지 해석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말이 안 되니까 보어가 필요한지 필요하지 않은지 그런 생각을 할 시간적 여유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이 형식 동사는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 형식 동사를 뭐 하자? 암기하자. 이게 공부 출제 포인트야. 이 형식 동사는 어떻게 해버리라고? 암기해버려, 암기. 그래서 다음 시간까지 이걸 외워서 와야 돼. 우리가 문법 특강 시간에는 3일에 한 번씩 시험을 보겠어요. 네? 며칠에 한 번씩? 3일에 한 번. 돈 아깝잖아. 아니, 수업을 듣고 나서 실력이 올라간 게 없고 몰랐던 것을 아는 게 없으면 돈 아깝다니까. 그러니까 돈 안 아깝게 하기 위해서 3일에 한 번씩 뭐 하겠다? 시험을 보겠다. 그러면 3일에 한 번씩이니까 언제 시험 보겠다는 이야기야? 네? 월요일 날 시험 본다고. 어? 월요일 날. 시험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 하나는 퀴즈. 퀴즈가 뭐야? 쪽지 시험을 영어로 퀴즈라고 해. 그 내가 대학교 처음 들어갔을 때 교수가 다음 시간에 퀴즈 본다 하길래 내 속으로 나 퀴즈에 졸라 강해. 그거 그냥 갖다 좆됐어. <laughs> 퀴즈가 뭐가 퀴즈라고? 쪽지 시험 퀴즈라고. 쪽지 시험으로 보거나 아니면 한 명을 불러와서 어? 여기서 한 명을 이렇게 세워서 걔한테 내가 물어보면 대답하는 그 문답식 시험을 보거나 아니면 세 번째 시험지 형태로 시험을 보거나 셋 중에 하나야. 어? 그리고 나서 만약에 시험 보는 날 결석을 했다. 걔는 무조건 앞에 앉혀놓고 여기서 시험을 볼 거야. 예? 됐지? 예. 그러니까 3일에 한 번씩 시험. 근데 3일에 월요일 날 지금 배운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시험을 봤는데 대부분의 점수가 거의 3분의 2 이상은 다 맞더라. 그러면 그 다음 시험은 일주일 후로 연기. 예? 점점 뒤로 쳐줄 수도 있다는 이야기야. 근데 월요일 날 시험 봤을 때 성적이 만족스럽지가 않다. 그러면은 무작위 시험이 랜덤으로 시험 본다. 그러니까 다음날 바로 시험 볼 수도 있고 그 다음날 그 다음날 시험 볼 수도 있고. 시험의 내용은 뭐냐면 짧기 때문에 시험 보는 데는 5분도 안 걸려. 몇 분도 안 걸린다고? 5분도 안 걸린다고. 그냥 딱 몇 개만 쓰면 되는 것이 시험이야. 퀴즈가 그런 거니까 뭐 부담 가지지 말고 그냥 나와도 돼. 알겠지? 응.
표정이 갑자기 굳어버리네. <laughs> 근데 중요한 건 나는 가끔씩 내가 말해놓고 내가 까먹을 때가 많다는 게 가장 중요한 거야. 여기서는. 워낙 어느 반에서 이야기했는지 잘 몰라서. 자, 그래서 2형식 동사는 요걸 외워야 돼. 그러니까 죽어도 그냥 요거 외우란 이야기 한마디로. 시험 보든지 말든지 이건 외우라고. 2형식 동사를 외우는 게 훨씬 더 쉬워. 뭘 외우는 게? 2형식 동사는 뭐하더라? 암기를 해버리더라. 어떻게 암기하냐? 나처럼 암기하면 돼. 에? 나처럼. 자, 먼저 2형식 동사는 뒤에 보어를 취한 동사라고 했었는데 우리 국어에서도 보어가 나와. 그지? 국어 문법에도 보어가 나오는데 국어 문법에서는 보어를 뭐라고 그러냐면 이다, 아니다, 되다, 안 되다 앞에 나와 있는 게 보어라고 이야기를 해. 국어쌤한테 가갖고 보어가 뭔지 물어봐봐. 내가 했던 이야기하고 똑같이 이야기할 거야. 이다, 아니다, 되다, 안 되다 앞에 나와 있는 놈들을 보어라고 하는데 그러면 영어에서는 이다, 아니다, 되다, 안 되다 뒤에 나와 있는 게 보어야. 왜냐하면 국어와 영어의 차이점은 동사의 위치만 차이가 나는 거니까. 그러면 2형식 동사는 첫 번째 뭐가 있겠어? 이다 동사가 있겠지. 두 번째 뭐가 있겠어? 되다 동사가 있겠지. 이게 2형식 동사야. 이다라고 해석되는 동사와 되다라고 해석되는 동사. 이다라고 해석되는 동사 대표적인 게 be동사. 두 번째 상태를 나타낼 때 어떠어떠한 상태이다. remain. 어떠어떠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이다. hold, keep. 어떠어떠한 상태로 그대로 있다. stay. 이런 것들이 2형식 동사에 속하는 것들이야. 근데 이다라고 하는 동사는 뭘 보어로 취하냐면 명사와 형용사 둘 중에 하나를 보어로 취하더라. 어떤 경우에 명사 보어? 국어로 봤을 때 완벽한 에코 관계가 성립되어지면 명사 보어. 어떤 경우에 형용사 보어? 서술관계로 성립될 경우에는 형용사 보어를 취하더라 이 말이야. 근데 되다 동사는 어떤 게 되다 동사냐면 get이나 <clears throat> grow나 become이나 go나 come이나 turn이나 fall과 같은 동사들이 되다라는 뜻으로 해석될 때가 있더라 이 말이야. 지금 되다라는 동사의 뜻으로 써놓은 동사들 중에서 되다라고 해석되는 동사는 하나도 없어요. 전부 다 몇 가지 뜻이 있어. 자, get이 1형식 동사일 때는 빨리 말로만 들어봐. 1형식으로 썼을 때 get to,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라는 뜻이야. 왜 그게 1형식이야? 뒤에 to가 나왔으니까. 뭐가 붙어 있으니까? 전치사가 붙어 있으니까 이때는 도착하다. 2형식일 때 무슨 뜻이라고? 되다. 3형식일 때 얻다. 4형식일 때 얻어서 주다. 5형식으로 쓰였을 때는 시키다. 무슨 동사? 준사역 동사로 시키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게 get이야. grow는 아까 봤잖아. 1형식일 때 무슨 뜻이었어? 자라나다, 성장하다. 2형식일 때 무슨 뜻? 되다. 3형식일 때 재배하다, 키우다. 그지? 예. grow a dog, 걔 키우다라는 뜻이잖아, 그때는. 근데 그때는 키우다, 재배하다. become, 2형식 동사일 때 무슨 뜻이라고? 되다. 3형식일 때 어울리다 라는 뜻이야. become이 무슨 뜻으로도 쓸 수 있다? 어울리다라는 뜻으로도 쓸 수 있다.
Go 1형식일 때 무슨 뜻이라고? 가다. 2형식일 때 되다. Come 1형식일 때 오다. 2형식일 때 되다. Turn 3형식일 때 바꾸다. 2형식일 때 되다. 이런 식이니까 지금 전부 다. Fall 1형식일 때 떨어지다 넘어지다. 2형식일 때 되다. 그러니까 한 뜻만 있는 건 아니라고. 근데 얘네들이 되다란 말로 쓰일 때는 얘네들은 몇 형식 동사라고? 2형식 동사야. 그래서 되다라고 하는 것은 이다인 것은 동격일 때도 있겠고 얘가 상태의 뭐 어떤 변화를 서술해줄 때도 있겠지만 되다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이 전의 상태에서 이렇게 바뀌었다라는 뜻이 되다야. 그러니까 되다라고 했었을 경우에는 상태의 변화를 설명해 주는 경우가 대부분일 것이다 이 말이야. 물론 뭐가 되었다도 있어. 그녀는 의사가 되었습니다. She became a doctor. 이때도 가능해. 그런 경우도 있지만 뭐가 어떻게 되었다는 대부분 뭘로 설명해 준다고? 서술관계의 말로 설명해 줄 거라고. 그래서 되다라는 동사는 형용사 보어의 숫자가 명사 보어보다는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야. 지금 국어로 생각해도 그렇잖아. 이게 이렇게 되었어요. 이게 명사로 설명이 가능하냐고. 아니지. 이렇게 바뀌었어요 라고 하는 서술관계로 설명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형용사 보어의 숫자가 명사 보어보다도 압도적으로 많이 나온다라는 이야기야. 이해했니 지금? 네. 그래서 봐봐. 문장에서도 자 13번 문장을 한번 봐보면 13번이 아니고 13번 봐보자. 아니, 다 설명하고 보자. 그냥 귀찮으니까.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서 이 형식에서 너희들이 봤던 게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중학교 때도 그렇고 미쳤어요. 어떻게 쓰디? Go mad라고 쓰잖아. 형용사잖아. 미치게 되었다라는 뜻이라고. 그 다음에 음식이 상했어요. Go bad라고 하잖아. 나쁘게 되었다. 걔 음식이 또 상했어요. Go sour라고 쓰거든. 이게 무슨 뜻이야? 신맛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뭐야? 형용사야. 그러니까 얘네들이 형용사를 취했다는 것은 몇 형식이라는 이야기라고? 2형식. 이때 go의 뜻은 되다라는 뜻이 되는 것이고. 이해됐지? 네. 자, 가끔씩 텝스에서는 요거 두 개를 또 물어봐. Go하고 come하고 차이점도 물어보기도 해. 근데 go는 원래 뜻이 무슨 뜻이야? 가다. Come은 원래 뜻이 무슨 뜻? 오다. 그러면 나한테서 좋은 것은 나한테 오기를 바라고 나쁜 것은 나한테서 사라지기를 바랄 거야. 그래서 go 뒤에는 무조건 나쁜 변화가 나오는 것이고 나쁜 의미를 갖고 있는 형용사. Come 뒤에는 뭐가 나온다? 좋은 의미를 갖고 있는 형용사가 나온다. 쌤, come 들어간 거 대표적으로 하나 예문 들어주실래요? 꿈이 실현되었다. 어떻게 쓰지? Come true. 요것도 가만히 보면 진실인 상태가 되었다는 뜻이야. Come 다음에 사실인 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형용사가 나온 거야. 근데 꿈이 실현된 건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좋은 거야. 그래서 뒤에 형용사가 나오되 앞에 동사는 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동사라고 하더라도 뭘 쓰더라? Come을 쓰더라 라는 이야기야. 원뜻을 무시하면 안 된다고 해. Come은 오는 것, go는 가는 것. 그럼 나쁜 것은 나한테로부터 가기를 바라고 좋은 것은 나한테 오기를 바란다. 이 생각을 딱 하고 있으면 돼. 알겠지? 네.
여기까지는 국어랑 똑같아서 열심히 외우기는 하겠지만, 외워야 하긴 하겠지만 국어랑 똑같아서 시험에 자주 나오진 않더라. 이런 얘기야. 국어랑 똑같은 걸 시험에 자주 쓰지는 않겠지. 그러면 진짜 중요한 건 세 번째부터. 무슨 동사야? 감각동사야. 애들 중에서 가끔씩 감각동사하고 지각동사의 차이점을 물어보는 애들이 있어. 물론 그 애들이 훌륭한 애들이야. 지금 또 어떤 선생님들은 감각동사를 갖다 지각동사라고 말하는 선생님들도 있어. 걔들은 구별을 못하는 아이들이야. 똑같은 동사인 look이 있지만 얘가 목적어를 취하면 그때부터는 지각동사고 얘가 목적어를 안 취하면 그때부터는 감각동사야. 됐지? 다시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동사야. hear야. 여기서 다 이야기 들어봐봐. hear야. Hear는 여기서는 안 되겠다. feel로 해야겠다. feel이야. feel이 목적어를 취하면 무슨 동사라고? 그때는 지각동사라고. 그 다음에 목적어를 취하지 않으면 무슨 동사라고? 감각동사라고. 그래서 목적어를 취했으니까 요것을 느끼다 라는 뜻이야. feel이 지각동사로 썼을 때 무슨 뜻이라고? 느끼다. 근데 feel이 목적어가 없으면 감각동사야. 그때는 느껴지다 라는 뜻이야. 의미가 달라. 그러니까 감각동사는 전부 다 타동사가 아니라 무슨 동사라고? 자동사라고. 자동사. 무슨 동사라고? 자동사. 그러니까 보다, 듣다, 느끼다가 아니라 보이다, 들리다, 느끼다 라는 뜻의 표현으로 쓰인다고. 느껴지다. 냄새가 이렇게 나다. 냄새 맡다가 아니라 냄새가 나다. 이런 식의 동사로 쓰이는 게 감각동사들이야. 뭐뭐처럼 보이다. 뭐가 있어? look이 있어. 보다가 아니야. 무슨 뜻이라고? 보이다. 뭐뭐처럼 들리다. 뭐가 있어? 사운드. 뭐뭐처럼 냄새가 나다. 뭐가 있고? smell. 뭐뭐처럼 느껴지다. feel. 뭐뭐처럼 맛보다가 아니라 맛이 나다. taste. 이런 것들이 감각동사들이야. 근데 영어에서는 이 감각동사들을 뭔 취급하더라? 2형식 동사라고 하더라. 그 다음에 얘네들이 시험에 많이 나온 이유가 얘네들은 보어로 형용사만 보어로 취해. 뭐만 보어로 취한다고? 형용사만. 만약에 명사가 보어로 나오려면 앞에 like를 붙여야 돼. Like가 여기서 뭐뭐과 같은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형용사인데 이 앞에 배웠지만 like는 뭐처럼 쓰이는 형용사? 전치사처럼 쓰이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나온다. 그래서 감각동사들은 뒤에 보어로 뭐만 튀어나온다고? 형용사만 튀어나온다고. 그리고 명사가 보어로 나오려면 뭐가 나와야 된다고? like 플러스 명사가 보어로 나와야 된다고. 그래서 중학교 때 she looks 다음에 happy가 맞냐 happily가 맞냐가 그래서 시험에 많이 나온 거야. Happy는 행복한, happily는 행복하게인데 그녀는 행복하게 보여가 우리 뜻으로는 맞지만 영어에서는 looks가 감각동사이기 때문에 뭐만 보어로 취한다고? 형용사만 보어로 취한다고. 그럼 이제 알겠지, 아까? works 뒤에 good이 맞냐 well이 맞냐의 문제는 work가 1형식 동사냐 2형식 동사냐의 문제라고.
동사 뒤에 형용사가 나오면 2형식 동사고 부사가 나오면 몇 형식 동사라고? 1형식 동사라고. 그거하고 다시 한번 또 연결을 시켜보고, 감각 동사들은 뒤에 형용사만 보어로 나오고 명사가 나오려면 like 동사 플러스 명사로 나와야 된다 이 말이야. 자, 여기에 지금 모의고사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건 3번과 이제 4번이야. 4번에 누가 나오냐면 seem 동사류들이 나와. 4번. 걔네들 제목은 판명동사라고 불러줘. 판명동사류. 네 가지는 꼭 외우고 다녀. Seem, appear, prove, turn out. 이렇게 네 가지야. Seem, appear, prove, turn out. 이 네 가지 동사는 판명 동사라고 불러주고 prove도 증명되다, turn out도 증명되다야. 얘네들도 2형식 동사로 형용사만 보어로 취한다. 근데 만약에 얘네들이 명사를 보어로 취하려면 똑같이 어떻게 써야 돼? Like 플러스 명사를 보어로 취해야 된다 이 말이야. 근데 감각동사하고 분리시킨 이유는 얘네들은 하나가 더 있어. 뭘 보어로 취할 수 있다? to부정사를 보어로 취할 수 있다. 그러면 저기 판명동사가 아니면 to부정사가 나온다는 이야기야, 안 나온다는 이야기야? 안 나온다는 이야기야. Seem, appear, prove, turn out만 to부정사를 보어로 취한다. 형용사만 like 플러스 명사, 세 번째 to부정사를 보어로 취할 수 있다. 요것이 2형식 동사 다야. 그럼 요것만 외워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쉽게 볼 수 있는 것들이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번 주에 반드시 외워야 될 게 뭐라고? 2형식 동사들 어디까지 외워야 된다고? 뭘 보어로 취하는 것까지 외우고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알겠지? 네. 그러면 문장을 또 봐보자. 13번 문장부터 봐봐. 13번. Friendship, 우정은 입니다. Love, 사랑입니다. 자, 이번에는 명사를 보어로 취했는데 왜 명사를 보어로 취했는지 이해를 해봐. 우정 equal 뭐라고 해석돼? 우정 equal 사랑이라고 해석이 되어지기 때문에 아하, 그래서 명사를 보어로 취했구나. 근데 with understanding, 명사 뒤에 이렇게 꾸며주고 있지? 그러면은 뭘 가지고 있는 사랑이래? 이해를 가지고 있는 사랑. 그것이 우정인 것입니다. 라는 뜻이야. 이해했지요? 네. 오케이. 요것은 be동사 뒤에 보어가 나온 것이고, 자, 드디어 중요한 게 나왔네. The rising, this ring이 나왔네. 얘가 주어. 무슨 동사 등장했어? Looks. 무슨 동사? 감각 동사 등장했어. 그럼 뭐가 보어로 나와야 된다고? 형용사. 이 형용사가 보어고 얘를 꾸며주는 to는 뭐일 뿐이고 부사일 뿐이고, 그러니까 얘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그래서 이 반지는 타이트하게 보인대. 너무 타이트하게 보인대. 그럼 누가 보어라고? Tight가 보어라고. 그 다음에 for your finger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니까 뭐에 불과한 것이고 부사구에 불과한 것이고 너의 손가락에는 너무 꽉 끼는 것처럼 보입니다. 라는 뜻이야. 중요한 건 시험에 나왔을 때 tight가 맞냐 tightly가 맞냐 이렇게 시험에 나온다고. 그러면 look이 감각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뭘 보어로 취해야 된다? 형용사를 보어로 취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야.
자, a passion for pleasure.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지. 얘가 열정이 주어인데 주어와 동사 사이에 껴져 있는 것은 얘를 꾸며주는 표현이고, 그래서 즐거움에 대한 열정은 입니다. 동사 the secret 명사지? 근데 이건 뭐야? 비밀인데 다시 of가 나왔으니까 꾸며주고 있지. Of remaining young 그러면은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인 것입니다. 라는 이야기야. 그렇다면 또 equal 관계를 만들어 봐봐. 열정 equal 비밀. 말 돼, 안 돼? 말 되지. 그러니까 얘가 뭐라는 이야기야? 명사 보어가 나올 자리였다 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secret이라고 하는 명사 보어가 등장했다. 자, a room without book is like a body 라고 써있지. A room, 방이야. 근데 without books, 뭘 가지고 있지 않은 방이야? 책을 가지고 있지 않은 방은 입니다. 뭐와 같은 것입니다? Like a body, 몸과 같은 것인데 뭘 가지고 있지 않은 몸이야? 영혼을 가지고 있지 않은 몸과 같습니다. 역시 be동사도 뭘 보어로 취할 수가 있더라? Like 플러스 명사를 보어로 취할 수 있더라. 이때는 like 플러스 명사를 하나의 보어 취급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야. 이해했어요? 네. 오케이. 그 다음에 몇 번 문장이야? 17번. Just be yourself and stay true your values 라고 써있지. 자, 단지, 부사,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니까 무슨 문? 명령문. 명령문은 주어가 누가 생략되어 있는 것이야? You. 네가 되어라. 네가 이어야 하는데 너 자신이어야만 한다. 주어하고 보어가 동일 대상이야. 그래서 무슨 대명사를 써놓고 있고? 재귀 대명사를 써놓고 있고, 너 스스로가 되어라. 너 자신이 되어라. And 그리고 stay가 무슨 뜻이라고? 몇 형식 동사라고? 2형식 동사. 무슨 뜻일 때? 유지하다라는 뜻일 때 2형식 동사야. 진실되어짐을 유지해라. 너의 가치들의 진실되어짐을 유지하여라 라는 뜻이야. 왜 선생님이 굳이 stay에다가 유지하다란 말을 써놓고 있냐면 조심해야 돼. stay가 체류하다, 머물다라는 뜻일 땐 1형식이야. 어디 어디에 머무르다. 그때 몇 형식이라고? 1형식. stay가 2형식일 때는 무슨 뜻이라고? 유지하다 라는 뜻일 때 2형식이야. 그래서 진실됨을 유지해라. 진실된 상태를 유지해라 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2형식 동사가 된다. 그 다음에 at the touch of love. 여기가 뭐가 먼저 나왔지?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제일 앞에 나왔기 때문에 뭐가 맨 앞에 등장했고 부사 덩어리인 부사구가 등장했고, 사랑이 건드리기만 하면 이 말이지. At the touch, 터치 한 번에. 뭐의 터치에? 사랑의 터치에 이 말이야. 사랑이 건드리기만 하면 얘가 주어, 모든 사람은 됩니다. 뭐가 됩니다? 시인이 됩니다. 모든 사람 equal 시인이니까 이번에는 equal 관계가 성립하니까 무슨 보어가 등장했다? 명사 보어가 등장했다라는 이야기야. 이해했지? 네. 그 다음 My dream came true after all. 내 꿈이 주어 되었다가 동사 진실로 되었다. 무슨 보어? 형용사 보어. 왜 come을 썼다고? 좋은 뜻으로의 변화이기 때문에 come을 쓴 것이다. After all은 결국에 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뭐에 불과한 것이고 부사에 불과한 것이고. 이해했지? 네, 오케이. Our health, 우리의 건강이 얘가 주어 항상은 부사니까 빼버리면 seem 동사 드디어 나왔다. 자, seem 동사의 특징이 뭐야? 형용사만 보어로 취한다. like 플러스 명사를 보어로 취할 수 있다. to부정사를 보어로 취할 수 있다. 그럼 보이기에 훨씬 더 누가 보어야? 얘가 보어야. 자, 형용사나 부사는 특히 이건 주의해야 될 게 형용사나 부사한테만 있는 중요한 특징은 무슨 급이 가능하다는 거야? 비교급, 최상급이 가능하다. 이거 누구한테만 있는 특징이라고? 형용사와 부사한테만 있는 특징이라고. 그래서 valuable이라고 하는 형용사가 보어로 나왔는데 그 형용사에 뭐가 나왔어? 비교급이 나와 있을 뿐이고 훨씬 더 가치 있습니다 라고 하는 비교급이 나와 있을 뿐이고 그 앞에 뭐가 나왔어? much는 even, still, far, much, a lot 이것들이 뭘 강조해주는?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부사일 뿐이다. 훨이란 뜻이야. 훨. 그리고 훨씬 더 가치 있습니다. 접주동의 부사절이 뒤에 나와 있을 뿐이고 뭐 한 다음에 우리가 그것을 잃어버린 다음에 훨씬 더 가치가 있을 뿐입니다. 라는 뜻이야. 됐지? 그러면 일단 항상 보이기에 더 가치 있게 보인대. seem 동사 바로 뒤에 형용사 valuable이 보어로 나왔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다. 이해했니? 네, 오케이. 그 다음에 their complaint, 그들의 불평, 불만이 complaint라고 하는 것은 불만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명사가 되고 얘가 주어 들립니다. 들리다. 사운드 무슨 동사? 감각동사. 감각동사는 뭘 보어로 취한다? 형용사를 보어로 취한다. 부사 덩어리. 몇 형식? 이 형식의 형용사 보어가 들어가 있는 문장이다. 이해했지? 네. 자, 22번. Good medicine, 훌륭한 약은 얘가 주어야. Taste는 뭐야? 맛이 나다. 무슨 동사? 감각동사. Bitter, 쓴. 얘가 품사가 뭐야? 형용사. Good medicine works. 해석해봐. 좋은 약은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good이야, well이야? Well. 좋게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work가 효과가 있다는 표현으로 썼을 때 몇 형식 동사라고? 2형식 동사라고. 이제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방향이 좀 서냐? 정확히 동사를 보고 그 뜻에 따라서 형식을 나눠놓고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이게 지금 단계에서는 이게 귀찮은 일을 왜 해요? 하지만 이게 쌓이고 쌓여서 엄청나게 큰 본문을 재빨리 해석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이야. 그래서 여기까지가 지금 이 형식으로 나와 있지? 네? 네, 몇 가지 공부하면 돼. 그럼 올해부터는 이제 뭐 공부하겠어? 이제 여기까지 딱 끝내는 이유가 뭘까? 오늘까지 공부한 게 무슨 동사야?
그게 뭔 동사냐고, 그게. 자동사라고, 오늘까지 공부한 게. 오늘까지 공부한 게 무슨 동사? 자동사. 그럼 오늘까지 외운 동사는 be동사 플러스 PP 형태의 수동태가 있어, 없어? 없어. 오늘까지 봤던 동사가 be동사 플러스 PP 형태로 시험에 나오면 맞아, 틀려? 틀린 문장이 돼버린다는 이야기야. 알겠지? 네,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 월요일 날 8시 반에 보자.